자, 왓썹 브라더스. 저는 채채브라더스의 최부경이고요. 오늘은 바로 2019년 너프 신제품들이 나왔습니다. 지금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일단 구독자 좀 59명이나 찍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아직 퓨처파이트 영상이 안 올라갔는데 <clears throat> 지금 구독자분들이 보실 때는 이미 퓨처파이트 영상도 올라갔겠죠. 그것도 한번 봐주시고, 제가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너프 2019년 신제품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1부와 2부에 나눠서 굉장히 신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1부와 2부에 나누어서 이제 영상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1부고요. 한번 엘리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 첫 번째 엘리트 총으로 일단 루커스 ICS-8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회색 파츠를 왔다 갔다 이제 펌핑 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탄창이 지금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죠. 그래서 이 탄창이 아래서부터 이제 위로 이렇게 한 번씩 쏠 때마다 올라가는 약간 그 배틀 스카우트를 약간 수직으로 세워놓은 그런 느낌의 총입니다. 그래서 일단 뒤에 팔이 붙었다시피 8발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단 디자인은 그럭저럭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약간 좀 장전할 때 좀 불편한 것 같고, 그리고 재장전이 특히 좀 불편할 것 같네요. 별로 좋아 보진 않습니다. 20달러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가격으로 25,000원 정도 하게 생겼네요. 자, 다음으로 엘리트 트릴로지 DS-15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좀비 스트라이크에 있던 그 슬레지 파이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고, 그리고 뒤에 15라고 이제 숫자가 써있는 거와 같이 15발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은 개머리판 쪽에 일단 저 쉘이 5개가 있죠. 네. 이게 샷건이다 보니까 5개의 저 껍질이라고 <laughs> 저 쉘을 사용하게 됩니다. 저기 안에 3발의 다트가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거를 5발 사용할 수 있고요. 장전하는 거는 저 주황색 저 잼도어 같이 생긴 거에다가 넣고선, 그리고 아래에 보이는 저 검정색 저 부분을 펌핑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는 자세한 정보가 별로 안 나와가지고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위쪽에 택티컬 레일이 2개가 있네요.
자, 다음은 타이탄 CS-50입니다. 자, 이거 어마어마하죠. 일단 사이즈부터가 와, 일단 남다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단 타이탄 CS-50답게 50발을 사용할 수 있고, 여기 손잡이, 그리고 요걸로 이제 발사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려가 보시면은 여기 50발 딱 써있죠. 그리고 여기 설명으로는 이 주황색 이게 돌아가면서 발사가 된다고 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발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로드 드래쿠널님이라고 하는 해외 방송하시는 분이 촬영을 한 거고요. 토이페어 가가지고 이렇게 발사가 된다고 합니다. 얘는 99.99달러로 우리나라에서 거의 한 11만원? 더 넘어갈 것 같은데, 성능은 괜찮은데 제가 별로 좋아하는 종류는 아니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엘리트에서는 3개의 총이 이번에 새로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얘는 이제 메가랑 아큐스트라이크랑 합친 메가 아큐스트라이크 불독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굉장히 일단 특이하게 생겼죠. 그래서 보시면 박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접혀 있다가 여기에 이 검정색 이 핸들을 이제 앞으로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늘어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총알은 6개가 장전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택티컬 레일 위에 하나 있고, 개머리판도 늘어나고 위에 조준경 같은 것도 생기고, 그리고 총알은 3발 장전할 수 있고, 그리고 뒤쪽에도 3발을 추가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황색 이 핸들을 잡아당겨서 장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의 경우에는 19.99달러, 우리나라로 25,000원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가 시리즈로 이제 넘어가 보면 이제 메갈로돈이 나왔습니다. 이 메갈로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마스토돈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총알수도 좀 더 20발로 줄어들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장전하는 게 수동입니다. 그때는 장전이었다면, 아, 자동이었다면 이번엔 수동으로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는 이 회색 핸들 보이시죠? 이 회색 핸들을 이용해가지고 이걸 뒤로 잡아당겼다가 앞으로, 여기 이거 구멍 보이시죠? 이렇게 뒤로 잡아당겼다가 앞으로 하면서 한 발씩 나가게 하는 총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로 잠갔다가 앞으로 그 다음에 쏘는 겁니다. 이번에도 롤드 드래코널 님 영상을 한번 참고해 봤고요. 여기 못 있는 게 굉장히 아쉽네요. 어쨌든 이렇게 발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39.99달러, 40달러 정도인데 거의 5만원 정도에 우리나라에서 팔릴 것 같고요. 다음으로 모듈러스 시리즈. 모듈러스의 이제 고스트옵스 시리즈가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바로 섀도우 ICS-6, 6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고스트옵스답게 일단 투명색이죠. 개인적으로 투명색 별로 안 좋아하고 좀 너무 다 비치는 것 같아서 좀 멋도 없고 그런데 제 취향이니까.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전에 이베이더랑 다르게 얘는 수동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뒤에 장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 내부에 탄창이 있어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총알을 넣고선 그 다음에 발사하면 되는 거죠. 굉장히 일단 생김새는 앞에 소음기 달린 레콘 MK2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25달러, 35,000원 정도에 <coughs> 우리나라에서 그 정도에 팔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좀비 스트라이크 시리즈입니다. 일단 쿼드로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굉장히 <coughs> 우리한테 익숙합니다. 그냥 네 발을 앞에 장전할 수 있고 위에 택티컬 레일 하나 있고 뒤에 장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기본적인 권총이죠. 네, 쿼드로트 새로 나왔고요. 가격은 9.99달러, 15,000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이제 거의 좀비 스트라이크계의 혁명인데 바로 리버티네이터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여기 파란색 이거부터 일단 굉장히 신기하죠. 이거는 불빛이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앞에서. 그리고 위에는 핸들이 택티컬 레일과 함께 있고 굉장히 약간 좀비를 다 때려잡을 수 있을 것 같이 생긴 비주얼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18발 사용할 수 있고 위험 표지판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리버티네이터. 생김새는 래피드 스트라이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대신 얘는 연발총이 아니라 단발총이라는 거. 전체적으로 생김새는 나쁘지 않고요. 단발총이라는 게 약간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위에 핸들 같은 거에서도 이제 표현을 잘 해놨고, 대신 스코프가 없는 것도 좀 아까운데 좀비 스트라이크에 이렇게 전동총이 새로 나왔다는 거는 일단 굉장한 혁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49.99달러, 55,000원, 60,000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서바이벌 시스템에서, 좀비 스트라이크 서바이벌 시스템에서 네일바이터라고, 이건 2018년쯤에 나왔던 것 같은데 19.99달러에 팔고, 이거는 액세서리로 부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따로 장전할 거 없이 그냥 저 주황색 손잡이 부분을 누르면은 한 발씩 위로 나오고 약간 엘리트 레커스처럼 이렇게 위로 하나씩 올라가면서 탄창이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개멀판이어서 8발을 장전할 수 있다. 그리고 얘는 총열인데 돌리면은 좀 더 총열이 늘어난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 25,000원 그리고 20,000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얘는 메가 사이클론 쇼크입니다. 그래서 배틀 camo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가 됐다는 거 말고는 별로 다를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좀 하얀색이 섞여가지고 약간 camo 분장 위장을 같은 걸 한 것 같은데 그냥 다시 나온 겁니다. 네, 별거 없어요. 추가적인 소식으로 얘는 아까 그 타이탄, 엘리트 타이탄의 탄창에 대한 정보여서 이렇게 장전이 이렇게 총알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팔자로 이렇게, 팔자로 이렇게 50개의 다트가 들어가네요. 굉장히 신기하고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50발. 와우, 짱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2019 신제품 너프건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일단 오늘은 메가하고 엘리트하고 좀비 스트라이크 3개 살펴봤는데 2부에서는 이제 포트나이트 총이 너프랑 협력을 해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포트나이트 설명하고 그 다음에 짝퉁 졸트들, 그 마이크로 샷이 새롭게 많이 나왔는데 그것도 한번 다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라이벌에서도 새로운 것들 나왔으니까 그런 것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에서 채채브라더스였습니다.